반갑습니다. 새가족을 섬기고 있는 이성식 집사입니다. 우리 교회에 새가족분들이 오시면 각 구역에서 기관에서 여러 성도님들께서 잘 섬겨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변함없는 관심과 사랑 속에서 다 함께 즐겁고 성령 충만한 신앙생활을 잘할 수 있도록 축복합니다. 감사합니다.
하나님의 귀한 축복이 삶에 가득히 넘쳐날 거야.
너는 어떤 시련이 와도 능히 이겨낼 강한 발이 있어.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너와.
제가 장유교회에 오고부터 느낀 점은 참 분위기가 너무 좋으시고 또 저의 주위에 너무 좋으신 분들이 친절하게 딱 대해주시고 또 특히 새가족의 이게 지세 참 체계적으로 하는 것, 이 모든 것들이 조금 마음에 너무 와닿고 우리 목사님 설교에도 좀 은혜되는 말씀이 너무 또 그런 것도 있고 하여튼 이 장유교회가 너무 어, 마음에 와닿습니다. 어, 그래서 이 장유교회가 참 여러 가지 웃음이 끊기지 않는 교회 같고 또 기쁨이 넘치는 교회 같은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.
장유교회 오니까 좋은 인연들도 만나고 제일 좋았던 기억은 성가 노래 부를 때가 참 행복했습니다. 그리고 목사님 설교하시는 것도 한마디 한마디가 너무 소중한 말, 내게 마음에 훅 하이 닿았습니다.
근데 장유교회 와서 말씀을 듣고 또 그리고 제가 새벽 예배를 다니는 걸 생각을 하고 사는데 차량을 운행해 주시니까 너무 좋았고, 그리고 집사님들이 내가 차 운-, 멀미러니까 배려를 해서 천천히 운전해 주셔서 정말로 좋아서 그래서 그 차멀미를 안 할 수 있는 데까지 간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분들한테 너무 감사하고 고맙게 생각하고, 그리고 또 새벽에 목사님 말씀을 들으면서 은혜가 됐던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지금까지 믿어왔던 건 내 위주로였었는데, 근데 목사님 말씀을 들으면서 죄에 대한 그런 부분도 다시 생각했고, 그리고 말씀 전하면서 내가 많이 힘을 얻었고, 그리고 권사님, 집사님 모든 성도들이 너무나 마음이 좋았어요.
처음으로 인사 나갔을 때 앞에 좌석 거기 앞에 강당에 나갔을 때 이래 앉아있는 이래 성도들 있잖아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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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그럼 나갔대.
거기서 얼굴이 환 빛이 보이더라고.
어, 그랬어요.
그때 기분이 너무 좋아갖고 아 이랬다 싶은 입을 내 생각에 너무 좋았어. 그 그거는 내가 잊을 수가 없어 지금까지도. 그, 그거 몇 초 안 되는데 인사 잠깐 하는 사이인데도 몇 초 안 되는데도 앉아있는 형제 자매들이 너무 얼굴에 환한 광채가 나더라고. 그래서 난 그거는
음, 여러분들이 너무나 편안하고 온화해 보이는 점, 그 다음에 목사님 말씀도 너무 좋고요. 그리고 목사님을 서브해 주시는 교역자 여러분들이 너무나 헌신적이고 잘하신다는 점, 그리고 부족하지만 이렇게 새 신자들을 이끌어 주시려고 노력하는 그 마음들이 너무나 따뜻하고 이뻐 보여서 감명을 받았습니다. 앞으로도 제가 이 교회에서 자리를 잡고 여러분들과 같이 음, 믿음을 전파하는 사람으로서 자리를 이어나가는 자가 되도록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겠습니다.
막 결국은 목사님 그리워서 기도가 그립고 말씀이 그립고 철야가 그립고 그래서 장유교회를 따라 나왔다니까. 근데 역시 오니까 잘했다. 참 잘했다 싶은 생각 들어요. 말씀이 또 그대로 새록새록 은혜스러워요. 그때 그때 말씀이 다시 살아나서 내 신앙에도 큰 힘을 받았어요. 그래서 또, 또 성도들도 참 많이 이렇게 새로, 새로 왔다고 많이 이리 섬기더라고. 그것도 마음에 들고.
안녕하세요. 저는 아직 교회 다니기가 좀 어색한데 올 때마다 환영해 주시고 챙겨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장유교회
강한 발이 있어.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너와 언제나 함께 하시니 너는 하나님의 사랑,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, 나는 널 위해 내 길을 축복할 거야. 너는 하나님의 선물, 사랑스러운.
예배는
생명이다, 생명이다, 생명이다. 장유교회 화이팅!